네, 이제 두 번째 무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두 번째 무기는 바로 실행인데요.
실행은 이제 마플의 박혜윤 대표님, 그리고 더잠의 홍유리 대표님, 이렇게 두 분의 대표님들이 계시죠.
그렇죠. 마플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 주문 제작 플랫폼을 서비스하는 곳인데요. 제가 박혜윤 대표님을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면 대표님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내일이 없는 실행가라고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
좋아하실까?
어떻게 마플을 창업하게 되셨냐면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에서 난장이를 되게 좋아하셨대요. 근데 그 캐릭터에 관한 제품을 사려고 봤는데 샵에 없는 거예요. 단 하나의 제품이라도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만들어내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다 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오피스텔에 빚을 내가지고 2,500만 원짜리 기계를 사서 티셔츠를 찍는 것부터 한 게 이 마플의 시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김밥 좋아해서 김밥집 차리시고 막 해야 되는 계획을 세우는 속도보다 실행하고 있는 속도가 더 빠른 느낌의 그런 전형적인 그 MBTI 하면은 P형에 가까운 약간 재즈 연주가를 본 듯한 <laughs> 그런 기업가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올해 또 마플샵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런칭을 하셨는데 요즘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잖아요. 콜라보를 해서 제작을 한 상품을 판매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이에요. 올해는 또 투자까지 유치를 하셔서 승승장구하고 있다. 지금은 또 생산할 수 있는 품목이 500가지가 넘는다고 하니까 저희가 2차 인터뷰는 아쉽게도 못했지만 또 잘 되고 있다는 소식이 또 들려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약간 충격적이었던 거는 재구매율이 월 50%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물건을 만들어서 산 사람은 계속 그거에 거의 중독이 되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품목수가 500가지니까 지루할 틈이 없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은 어떤 대표님을 소개해 주실 거죠?
다음은 여성 언더웨어 브랜드 더잠의 홍유리 대표님이십니다. 열정적인 실행가이신데요.
어떤 어떤 분야에서 굉장히 꼼꼼하고 빠른 실행력이 있다고 생각하셨어요?
그 대표님이 아주 사업 초반에 그 당시에는 전수조사하고 이렇게 문자를 많이 보내거나 이런 기업들이 많지가 않았대요. 근데 대표님이 전 고객들한테 문자를 한 600만 원 정도까지 써가면서 보냈는데 거기에 대한 회신이 10,000건 정도가 왔고 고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제품을 직접 생산하는데도 많이 참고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객 관리와 제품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빠르고 디테일한 액션을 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제품 개발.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마케팅도 굉장히 잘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이 팀이.
네, 마케팅도 사실 페이스북이라는 그 회사가 한국에 지사를 설립하기 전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페이스북 마케팅을 하셨대요. 하루에 3번씩 리뷰를 하고 지금은 하루 500만 원 정도 예산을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창업했을 때 내 고객을 잘 정의하고 이 사람들의 니즈 파악하고 그걸 기반으로 제품 만들고 이거를 정말 탁월한 마케팅으로 매출을 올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교과서적인 그런 액션을 잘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인터뷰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최근 근황을 담은 인터뷰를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언더웨어 브랜드 더잠, 그리고 1대1 주문 제작 디자인샵 마음스토어 두 가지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는 주식회사 원테이커 CEO 홍유리입니다. 네, 일단 저희 이사 CEO는 약간 숨막히는 해였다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올해 진짜 많은 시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조직 개편을 일단 되게 크게 했었는데 그런 개편의 안정화라던가 디즈니 콜라보레이션이나 엔터식스 입점몰 이런 것들도 새로운 시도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운영해야 되는 실무자 입장에서도 되게 숨막히는 한 해였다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사실 저도 대부분 다 동의하고요. 근데 약간 숨막힘으로 정리를 하기에는 저희가 얻은 것도 너무 많고 저한테는 그냥 격변의 한 해였다 정도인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숫자적으로만 봐도 저희가 내의 시장이 10% 정도 하락했다고요. 10.1%. 쉽게 설명하자면 경제 위기에서 가장 포기하기 쉬운 산업군이라고 볼 수 있죠. 소비자 입장으로. 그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타격을 받지 않을 수는 없는 상황이었다 보니 어려움이 좀 있었고요. 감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건 일단 동대문 같은 거래처에 문 닫은 곳이 너무너무 많았고요. 그래서 이제는 약간 좀 너덜너덜해진 <laughs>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오래돼서 오히려 이제는 좀 그냥 익숙해진 상태인데 사실 세상이 변하는 거에 익숙해지는 것밖에는 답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채널톡 좋아하는 이유처럼 저희는 굉장히 고객지향적인 회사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올해도 상반기, 하반기 계속해서 고객한테 고객 만족도 대상 조사를 했고 그렇게 해서 한 번 할 때마다 한 10,000명 정도의 고객분들이 그 만족도 조사에 참여해서 피드백을 주세요. 근데 그 안에 저희가 이거 없이는 어떻게 경영을 할 수 있었을까 할 정도로 되게 많은 의견들이 있고 저희의 가야 할 길을 되게 제시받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코로나에 맞추어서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건 여성용 트렁크를 만들었는데 원마일웨어라고 요즘 많이 부르는데 입은 채로 집에 있을 때에도 어떠한 답답함도 없고 원마일까지 나갈 수 있는 편의점이 됐든 택배를 받으러든 그래서 지금 실제로 전체 매출액에서 그 제품군들만 한 20% 정도 차지할 정도로 그 제품들이 아니었다면 저희의 올해는 조금 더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맨날 포기하고 싶은 날들이 있는 사람이라 이거 한마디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사실 힘내라는 말은 너무 부질없는 것 같고 좀 더 균형 있게 하는 거? 보통 한쪽에 치우치면 나머지 한쪽에서 어떤 핵이 날아올지 모를 때 속절없이 무너질 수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약간 360도의 방패가 심어놓는 느낌으로 좀 준비하는 것들이 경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회사가 반드시 성장해야 되느냐라는 본질적 질문에서 해소를 못한 시기가 있었어요. 동료들이 성장하는 회사에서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으로 그런 의문도 해소가 된 상태이고 그거에 대한 정확한 목적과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들이 정해진 상황이라 내년에는 크게 scale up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처음으로 투자도 진행을 해보고 그 투자로 아까 얘기해 주셨던 제품 개발이나 아니면 인재 양성이나 해외 진출이나 오프라인 확장이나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시도하면서 J커브의 스타트를 찍어야 하는 시점이지 않을까 계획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너무 장기적 관점을 두고 약간 목매다는 것보다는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좀 바꾸어서 경영을 진행해볼까 하고요.
극강의 실행력을 가진 두 분의 대표님들 또 이렇게 인터뷰를 봤는데 어떠셨어요?
코로나를 극복하는 방법 또한 고객에게서 찾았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드로즈라는 제품을 개발을 하시게 된 배경이 고객분들에게 의견을 반영을 해서 만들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또 코로나로 매출이 하락한 상황에서 전체 매출의 20%나 또 차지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고객 중심적인 걸 바탕으로 실행하는 이 무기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와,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냥 많은 도전을 하셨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진짜 찐 실행력을 인정할 수 있을 것 같다.
홍유리 대표님의 비즈니스 스토리를 저희가 또 블로그에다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거기에서 추가로 사업 이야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그냥 전체 그 풀 인터뷰를 보시면은 진짜 그러니까 삶 자체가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보여주는 분들이라서 놓치지 않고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특히 여성으로서 뭔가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완전 강추를 드립니다.
왜 그러죠?
제가 보고 반했거든요. <laughs> 네. 네, 이번에는 마지막 무기, 의지이죠.
아뜨랑스의 정기열 상무님, 그리고 아이겟의 정주황 대표님.
네, 일단 아뜨랑스 정기열 상무님은 아뜨랑스라는 여성 패션 브랜드 커머스 중에 굉장히 큰 규모가 큰 곳이죠. 매출 규모가 거의 한 800억 넘게 나오는.
그러니까 단일 브랜드로는 가장 큰 규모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상무 역할을 맡고 계시는 분이시고요.
제가 최근에 아뜨랑스 홈페이지 들어가는데 이전에 없었던 홈웨어 그리고 집 근처 마실룩 이런 것들이 생겼더라고요.
코로나에 딱 최적화돼 있는.
그렇죠. 제가 정기열 상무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계속 비즈니스를 하실 때 안 되는 게 어딨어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항상 기회를 발견해내시는 그런 의지를 갖고 사업을 해오신 분이세요.
저는 사실 정기열 상무님 보면 약간 그런 백종원 같아요. 고객에 대한 굉장히 집착? 그러니까 내 고객을 알고자 하는 의지가 정말 강하시더라고요.
비수기인 여름 시즌에 많은 여성 쇼핑몰에서 이렇게 다들 휴가를 간 시즌이기 때문에 매출이 떨어진대요. 근데 그때 상무님이 아니 다 휴가 가는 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을 하셔서 사무실에서 입을 수 있는 오피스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더 준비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그런 거에 연장선에서 이번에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도 홈웨어라든지 마실룩이라든지 이런 테마룩을 추가를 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겟 정주황 대표님.
아이겟은 공연 티켓을 같이 크라우드 펀딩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에요. 아이겟 같은 경우에는 정주황 대표님이 지금 사업이 7년 차 정도가 되시는데 사실은 조금 안타까운 게 작년 말부터 아이겟이 굉장히 좀 잘 되기 시작했대요. 공연을 보는 사람들이 값싼 가격에 좋은 티켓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새로운 BM을 또 발견을 하신 거죠. 그래서 성장을 하고 있던 와중에 코로나가 터진 거죠. 또 조 씨는 오랫동안 대표님을 옆에서 지켜봐 오셨잖아요.
그렇죠. 큰 공연 시장에 관성화되어 있는 문제를 오랜 시간을 걸쳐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들을 찾았고, 진짜 몇 개월 동안 팍팍팍 그리고 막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다가 코로나가 딱 온 거죠.
근데 사실은 저는 그런 희망적이라고 보는 게 그 BM을 들었을 때 엄청 공감이 되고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또한 공연을 클래식 공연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은 값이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쉽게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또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가 있으니까 얼른 끝나가지고 저도 아이겟에서 공연 티켓을 구매하는 날이 <laughs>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컨텐츠에서 정주황 대표가 되게 강하게 얘기했던 게 나는 버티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기다리는 사람이다. 라는 어떤 되게 멋있는 문장을 말씀해 주셨는데, 분명히 이런 어떤 비즈니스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 분들은 정주황 대표를 보면서 단순히 버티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어떤 그런 의지를 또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좋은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겟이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엔터크라우드의 정주황입니다. 2020년은 저희한테는 희망과 절망을 오르내린 그런 롤러코스터 같은 한 해였습니다. 저희가 작년 말에 뮤지컬 티켓 유통 사업을 시작하면서 매출이 되게 빠르게 증가를 했었거든요. 3월 달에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저희가 되게 매출 절벽을 만나게 되고 정말 역대급 위기를 맞게 됐습니다. 다른 대부분의 이제 저희 업계에 있는 분들은 몸을 되게 많이 사리고 계세요. 일단 코로나 끝날 때까지는 어떻게든 잘 버텨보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가 되면 재빠르게 이제 공연을 만들어서 티켓을 판매를 했는데 관객분들의 그런 니즈와 잘 맞아지면서 안전하게 공연을 잘 진행을 했더니 매회 이렇게 매진이 되는 그런 경험들을 좀 했었고요. 또 다시 거리두기가 상향되고 그럼 또 저희도 잘 기다리고 있다가 또 다시 하향되면 다시 열고 하는 그런 up and down을 계속 반복하는 롤러코스터 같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스타트업이 버티는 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비전과 희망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다행히도 저희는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에 그런 이제 저희가 비전으로 삼았던 비즈니스 모델이 제대로 작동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원래 하던 대로 일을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희망과 믿음이 있어서 그 어떻게 보면 희망과 믿음으로 좀 잘 버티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업에 대한 확신이 저의 원동력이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공연 사업이라는 게 코로나가 지나간 이후에는 그 취미와 여가 생활을 즐기는 그런 시간이 절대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 안에서의 그런 공연에 대한 니즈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향후 3년 이후에 이런 공연 사업에 대한 확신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그 성장하는 공연 사업, 공연 시장 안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굉장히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저희 사업에 대한 확신, 시장에 대한 확신과 사업에 대한 확신, 이 두 가지 확신이 지금 저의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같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동지로서, 동지의 마음으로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스타트업이라는 게 성공하기 전까지는 결국에는 계속해서 어려운 거잖아요. 이 어려움을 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른 어려움들은 정말 쉽게 쉽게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근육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채널 코퍼레이션의 그 김재웅 부사장님이 이제 하셨던 얘기 중에 항상 파도는 오고 한동안 파도가 안 오면 그 다음에는 더 큰 파도가 몰려오는 것 같아요. 스타트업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론이에요. 그 김재웅 부사장님의 파도 이론. 이번에 이 코로나라는 굉장히 큰 파도가 왔기 때문에 이 파도를 잘 넘어가면 그래도 한동안은 그런 큰 파도 없이 저희가 잘 이렇게 순탄하게 항해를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다들 힘내시고 다 같이 화이팅 하면 좋겠습니다.
네, 김재홍 부사장님 영상 어떠셨나요?
네, 제 얘기를 하네요. 네. 저 파도 이론은 맨날 막 별일 다 있으니까 저희끼리 그런 약간 관용어처럼 표현을 썼어요. 또 파도가 왔구먼. 이놈의 파도는 정말 그냥 결국 또 오는구먼. 아무 일이 없을 때가 있어요. 모든 게 잘 될 것 같을 때. 그때가 제일 불안해요. <laughs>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은 그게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파도가 막 저기서 오고 있는데 우리가 그냥 모르는 거야. 우스갯소리처럼 하다가 제가 페북에 글을 썼더니 많은 분들이 막 공유해 주셨었던 그런 파도 이론인데요. 어쨌든 파도가 지금 거친 파도들이 막 불고 있으니까 이 파도가 끝나면 잠잠해지길 바랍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파도를 거치면서 그만큼 더 강해질 수 있다라고 희망의 메시지를 또 전달해 주셔가지고, 사실 저 희망이라는 말 자체가 엄청 흔하고 뻔한 말일 수가 있는데 왠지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하실 때 희망을 얘기하시니까 되게 진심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아마 대표님이 진짜 희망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CXC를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올해는 정말 힘든 해였죠? 작년에 CXC 저희가 했을 때는 분위기가 우린 잘 될 수 있고 더 잘 돼야 한다라는 분위기에서 CXC를 진행했었는데 올해 CXC는 확실히 좀 우리 같이 살아남자, 이번 고비를 넘기면 우린 다시 성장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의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발굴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얘기들이 많아요. 한 명 한 분 한 분의 인터뷰를 위해서 케이트가 진짜 열심히 노력하셨죠?
네, 조씨도 같이 <laughs> 노력을 같이 해주셨고요.
저도 열심히 하긴 했습니다만 케이트가 정말 노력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런 얘기는 사적으로 좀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아니요, 사적으로는 절제하고 오히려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거죠. 나랑 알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나. 네.
그렇죠, 네.
진행하시면서 소감 한마디 들려주시면 어떤?
수많은 경영 서적이 있겠지만 이렇게 직접 이 분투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큰 영감을 줬고 인사이트가 되었어요. 뻔한 말이긴 한 클리셰긴 하지만 이렇게 운명은 스스로 개척하는 자의 것이다, 이런 말을 직접 실현하시는 대표님들을 보면서 아, 인간적으로 정말 존경스럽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 CXC라는 콘텐츠를 할 때는 항상 저희가 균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visionary한 이 인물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visionary하고 재밌는 이야기와 실제로 이걸 읽으셨을 때 내가 정말 비즈니스적으로 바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스킬들, 기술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풀 컨텐츠는 오늘 이 영상뿐만 아니라 블로그에 가시면 전체 아까 6분의 인터뷰들이 다 글로 적혀 있는 컨텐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글과 사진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힘든 시기지만 고군분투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저희가 만든 컨텐츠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올해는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만났지만 희망적으로는 내년에는 꼭 더 큰 규모의 CXC가 열리기를 기대해 봅니다. 내년에 다시 만나기를 바라고요. 모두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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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